자, 그러면은 세 번째 질문입니다. 전체 녹취 파일 중에서 나에게 불리한 부분은 제외하고 유리한 부분만 제출하는 것은 위법한가? 입니다.
그렇게 않습니다. 오히려 안녕하세요. 해고라광장을 운영하고 있는 노무법인 평정 이종원 노무사입니다. 저는 지금까지 약 백 건 정도의 부당해고 구제신청 사건을 대리하여 수행하였습니다. 그리고 제가 방송을 하면서 천 건을 수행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다고 말씀을 계속 드렸는데요. 제가 그 목표를 달성하고 있는지를 중간 점검을 잠깐 해봤습니다. 제가 앞으로 노무사 업무를 약 이십 년 정도 더 한다고 가정하면 일 년이 십이 개월이니까 이백사십 개월이 남았습니다. 그럼 구백 건의 사건을 이백사십 개월 안에 수임해서 처리를 해야 되는데요. 그럼 한 달에 평균 삼 점 칠오 건이 나옵니다. 하나의 사건을 처리하는데 이 개월을 잡으면은 우리 노무법인 평정이 특정 시점에 사건을 삼 점 칠오 곱하기 이 해서 칠 점 오 건을 계속 수행해야 된다는 말인데요. 지금 현재 시점에 우리 노무법인이 수행하고 있는 해고 사건을 한번 세어보고 왔는데요. 지금 다섯 건을 수행하고 있으니 목표에 약간 미달하고 있다 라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 분야에서 저희가 계속 노력을 하다 보면은 몇 년 후에는 지금보다 수행 건수가 훨씬 더 많아질 것이기 때문에 특정 시점에 수행 중인 사건 수가 지금은 비록 다섯 건 정도 수준이지만 이십 건 정도 되는 날이 오리라고 저는 확신을 하고 이십 년 내에 천 건 수행 목표 충분히 달성할 수 있다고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즉 저는 목표한 바를 이루기 위해 순항하고 있다고 스스로를 평가하고 있습니다.
네, 노무사님 목표 꼭 달성하시기를 기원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정 기자님.
네, 오늘 주제는 내가 한 녹취 백 퍼센트 활용 방법인데요. 제가 오늘 다룰 주제를 순서대로 정리해봤습니다. 화면 한번 보실까요? 첫째, 상대방 동의 없는 녹취, 불법인가? 이 부분은 답이 너무 확실하기 때문에 제가 이 자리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불법 아닙니다. 녹취하셔도 됩니다. 둘째, 녹취 파일 꼭 속기사 사무소에 맞춰서 녹취록으로 제출해야 증거로 인정되는가? 셋째, 내가 갖고 있는 녹취 파일 중 불리한 부분을 제외하고 일부만 제출해도 될까? 넷째, 어떻게 제출해야 더 가치 있는 증거로 인정받을 수 있을까? 다섯째, 중요한 대화를 미처 녹취하지 못하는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될까? 입니다.
네, 오늘 다룰 주제가 상당히 많네요. 그래도 우리 정 기자님께서 다섯 가지 주제 중에 한 가지 주제에 대해서는 답변을 해주신 덕분에 저는 네 가지 주제에 대해서 답변을 빠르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두 번째 질문인 속기사 사무소에 꼭 맡겨야 증거로 인정받을 수 있는가, 여기에 대해서 답변 드리면은 답은 그렇지 않습니다. 입니다. 최근 수행한 사건 몇 건에서 저희 노무법인 평정도 속기사 사무소에 맡기지는 않고 제출을 한번 해봤는데 증거로도 받아주셨고 판정문을 읽어봐도 증거 능력이 부정되지 않았습니다.
인터넷 찾아보니 속기사 사무소에 맡긴 것만 증거로 인정해준다고 제가 본 것 같은데요.
네, 몇 년 전만 해도 그렇게 속기사 사무소에 맡겨서 내지 않으면 안 받아주시는 조사관 분들이 좀 계셨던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저도 꼬박꼬박 속기사 사무소에 맡긴 후에 속기사가 날인한 녹취록을 제출을 했는데요. 요즘은 이 화면에서 보시다시피 음성 파일을 텍스트로 변환해주는 프로그램이 상당히 많고, 이렇게 프로그램으로 변환된 파일과 그 프로그램으로 변환된 파일을 뒷받침할 수 있는 원본 녹취 파일을 같이 제출하면은 문제를 삼는 조사관님 또는 판정위원님들을 만나본 적은 저는 없습니다.
자, 그러면은 세 번째 질문입니다. 전체 녹취 파일 중에서 나에게 불리한 부분은 제외하고 유리한 부분만 제출하는 것은 위법한가? 입니다.
네, 이 부분 굉장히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신 부분인데요. 네, 그렇게 불리한 부분 제외하고 제출해도 위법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귀찮다고 불리한 부분까지 통으로 제출하면 그게 더 문제입니다. 제가 상대방으로 만난 노무사들 중 그렇게 제출하시는 분들 꽤 많이 만나봤습니다. 저한테는 굉장히 고마운 일이지만 상대방 노무사의 의뢰인은 억장이 무너지는 일일 것입니다. 근데 만약 그 같은 대화를 상대방도 녹취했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하면은 좀 그렇게 편집을 해서 내는 거는 신중하게 그리고 전략적으로 의사결정을 해야 되는 부분이 분명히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편집이 오히려 도구로 작용을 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럼 네 번째 질문입니다. 그럼 어떻게 제출해야 가치 있는 증거로 인정받을 수 있을까요?
물론 사건의 성격, 녹취 파일의 내용 등 그 케이스마다 좀 다른 문제인데요. 공통적인 부분을 말씀드리면은 우리가 제출한 녹취 파일 녹취록을 듣거나 읽어볼 상대방 입장에서 생각해보고 제출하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한 시간 대화 녹취록 녹취 파일을 증거라고 통째로 제출하면은 이 사건 판단하는 판정위원분들께서 그거 다 듣거나 읽어보실까요? 내가 이거를 도대체 왜 한 시간 동안 읽거나 듣고 있어야 돼? 라고 생각하시지 않을까요? 한 시간 대화 중에서 꼭 드러내고 싶은 대화 부분은 판정위원들이 꼭 두 번, 세 번 읽어볼 수 있도록 체크해 주시고 증거에 대한 설명도 별도로 해주는 정성이 필요합니다. 이 부분도 안 하는 사람이 굉장히 많습니다. 귀찮다고 아무런 설명 없이 그냥 파일을 통으로 제출하시는 분들 많은데 이건 제출이 아니라 그냥 투척이에요.
투척, 좋은 설명이십니다. 나 자신은 절박한 당사자이지만 판정위원분들은 처리하는 수많은 사건 중에 하나일 뿐이잖아요. 저라도 저런 투척 증거는 잘 안 볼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 질문. 중요한 대화인데 녹취는 하지 못했을 때 어떻게 풀어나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답변 부탁드립니다.
자, 정 기자님께서 중요한 대화라고 말씀하신 거 보면은요, 어떤 사건에서 나한테 굉장히 결정적으로 유리한 증거인데 아쉽게 미처 녹취하지 못한 경우를 말씀하시는 것 같네요. 맞지요?
네.
이런 경우는 만약 상대방이 그 대화 내용을 녹취했더라도 상대방은 제출하지 않겠지요. 왜냐면은 우리한테 유리한 증거이기 때문에. 이때는 이러한 대화가 있었다는 점을 복기해서 진술서 방식으로 제출을 해야 됩니다.
제가 상대방이라면 그런 대화 한 적 없다고 우길 것 같은데 이런 경우는 어떻게 풀어나가야 될까요?
네, 이 부분은 내가 한 진술이 실제 있었던 대화 내용이 맞다, 사실이다라는 점을 믿을 수 있게 만들 수 있도록, 즉 진술서를 잘 작성해서 내야 되는데요. 진술서를 잘 작성하는 방법, 진술서 작성 시 주의할 점은 그 양이 굉장히 제가 여러분들한테 해드리고 싶은 얘기가 굉장히 방대하기 때문에 다음번 방송에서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오늘 방송 내용 짧게 요약을 해드리고 방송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을 봐주시고요. 첫째, 상대방 동의 없는 녹취 불법 아니다. 둘째, 요즘 노동위원회에서는 속기사 사무소에 맡기지 않아도 증거로 받아주고 증거 능력도 인정해주더라. 셋째, 내가 갖고 있는 녹취 파일 중 불리한 부분 삭제하고 제출해도 무방하다. 다만 상대방도 그 녹취 파일을 갖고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제출 시기, 방법 등의 전략적인 의사결정이 필요하다. 넷째, 전체 대화의 녹취록을 그냥 투척하지 말고 내가 강조하고 싶은 부분은 두 번, 세 번 판정위원들이 볼 수 있도록 증거를 설명하라. 마지막으로 중요한 대화 녹취를 못했을 때 진술로서 돌파해야 되는데 진술서 작성하는 방법은 다음번 영상에서 말씀드리겠다. 이상입니다.
자, 정 기자님 말씀 들어보니까 다음 방송도 꼭 시청을 하셔야 되겠죠? 시청자 여러분. 자, 오늘도 숨가쁘게 달려왔는데 방송을 이만 마칠까요?
네, 오늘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해고사건 관련 의뢰 또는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이 영상 마지막에 나오는 컨택 포인트, 댓글 참고하셔서 연락 부탁드리고 또한 구독과 좋아요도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다음번에 더 도움되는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해고라 광장을 운영 중인
노무법인 평정 이종원 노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